오늘은 밀양 바드리 야생화 찍으러 왔습니다. 야생화를 찍으려고 보니까 이상한 돌이 있어서 고인돌이 아닌가 의심이 가서 지금 찍고 내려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와, 오늘 날씨가 엄청 덥네요. 자, 보시죠. 제 기준으로 지금 올라가면서 첫 돌, 첫 바위입니다. 첫 바위인데 여기 보면 성렬이 이렇게 파져가 있습니다. 여기도 성렬이 파져가 있고, 이거 돌로 갈아낸 거죠. 자, 여기도 성렬이 많이 앞에 파져가 있죠. 일반 돌에는 성렬을 볼 수가 없어요. 이건 인위적으로 농사의 기원, 그 다음에 다산의 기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위 위에다가 성렬을 팠습니다. 청동기 시대에, 철기 시대까지 내려오겠죠. 자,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고지대가 높은데 다른 데도 보면은 높은 산에도 이렇게 종종 그 고인돌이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2기 얼마 안 되죠. 여기서 한 뭐 30m, 40m 정도, 한 50m 모르겠습니다. 잘 안 재봐서. 여기도 성렬이 발견되고, 자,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으차. 자, 인위적으로 판 성렬이 보이죠. 이래서 저는 이게 고인돌이 아닌가 하는 그 의구심이 들어서 위를 쳐다보니 또 일직선상에 또 바위가 있습니다. 세 번째 바위입니다. 세 번째 바위. 자, 네 번째 바위입니다.
네 번째 바위의 특징이 뭐냐면 이 돌을 암석을 바위를 떼어내려고 한 흔적이 보여요. 자, 이것도 판 흔적이 보이죠? 판 흔적이 보이고, 여기도 이렇게 파서 나무를 꽂고 물을 부으면 바위가 갈라진답니다. 화순에 가면 이런 그 바위가 있습니다. 화순에도. 자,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있죠. 이 바위가 금은 갔는데 더 이상 안 갈라지니까 실패한 것 같아요. 이거를 덮개돌로 사용하려고 이렇게 떼어내려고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위로 보면, 자, 일직선상에 보이죠? 다섯 번째 위에 중간에 또 한 개가 있는데 지금 안 보여요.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돌이 나란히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보면 그 경주나 포항에서 보는 줄로 서 있는 그런 그 고인돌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, 지금. 그래서 고인돌도 산 꼭대기 중턱에 이렇게 많이 그 조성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밀양 지역에는 그래도 고인돌이 발견됐다는 이야기는 아직까지 없습니다. 양산, 뭐 포항, 그 다음에 영천, 뭐 울산 이런 곳에는 지금 고인돌이 많이 있어요. 있는데 이 밀양에서는 아직까지 한 기도 발견되지 않았다. 그래서 이게 고인돌이라고 판명이 되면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산꼭대기에 고인돌도 보러 오고, 우리 문화유산이니까 뭐 또 이렇게 잘 보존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더위를 무릅쓰고도 한 2시간 정도 지금 이렇게 살펴보고 가시에 찔려가면서도 이렇게 살펴봤습니다. 여기 있는 돌은 바둑판식이 아니고 개석식 같습니다. 개석식.
여기 밭 중앙에도 이렇게 한 개가 보입니다. 저기는 너무 가시가 많아서 오늘 못 들어가 봤습니다. 왜 바둑판식 돌이 아니고 개석식이냐? 바둑판식은 양쪽에 갠돌이 있어야 됩니다. 갠돌. 갠돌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갠돌이 안 보여요. 그래서 이거는 개석식 고인돌이라 합니다. 개석식. 바둑판식은 양쪽 사면에 갠돌이 있어야 되고, 우리 지금 현재 무덤처럼 밑에 안매장하고 위에 이 뚜껑을 덮었다, 이래서 개석식입니다. 자, 처음 보는 개석식 고인돌로 추정이 됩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